자, 선분 에이비의 알파 위로의 정사영을 A B B라고 하고, 그러니까 이런 거야. 지금 평면 알파가 하나 있는데 요렇게 해서 평면 알파가 하나 있어요. 요 선분 에이비가 있어요. 그리고 선분 에이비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A, 수선의 발을 B라고 했을 때 이때 정사영은 요거 A, B 이렇게 된 거죠. 이때 둘은 만나고 있지 않지만 현재 요거 연장 쭉 하고 요거 연장 쭉 하면 평행하지 않는 이상 요 알파라는 평면에서 만난다고 둘이. 그때 그 각을 우리는 직선 에이비와 평면 알파가 이루는 각이라고 한단 말이야. 왜냐면 여기서 수선을 내린 다음에 이은 직선이니까. 음. 근데 그 각이 사십오 도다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얘를 쭉 연장했을 때하고 얘를 쭉 연장했을 때 알파 위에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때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이루는 요 각이 사십오 도라고 지금. 그럼 얘를 살짝 평행이동해서 A-가 다시 A로 쭉 가도록 하면 여기도 수직이고 지금 B-가 이쪽으로 평행이동, A, B- 이렇게 평행이동 했을 때 이 각도 뭐가 되는 거야? 사십오 도가 되는 거야. 알겠지? 그럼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몇이라고? 십이라고. 그럼 A, B-의 길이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. 좋아. 어, 좋은데 지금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. 십에다가 코사인 사십오. 알겠지? 원본과 정사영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면 원본의 길이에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정사영 길이가 된다라는 거야. 이걸 좀 활용해 주자고. 그래서 띵띵띵띵 요거 계산하면 오 루트 이가 되겠죠. 코사인 사십오는 이분의 루트 이였으니까, 그치? 자, 그럼 이제 이걸 좀 적극 활용을 해보면, 그림을 좀 생략하고 적극 활용 해보면, 자, 선분 에이비 길이에다가 요 선분과 원래 선분과 그 정사영이 이루는 각이 세타라고 했을 때 육십 도래요. 코사인 육십을 곱하면 정사영의 길이가 된다라는 걸 이제부터 적극적으로 한번 써보자고. 근데 얘가 지금 팔이고 코사인 육십은 이분의 일이잖아, 그지? 그래서 이때 원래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몇이다? 십육이었다. 알겠지, 그지? 그리고 삼 번도 선분 에이비 길이가 어, 선분 에이비 길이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게 정사영의 길이가 돼야 되잖아, 그지? 그죠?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아, 이분의 루트 삼. 그래서 요 선분 에이비와 선분 A B B가 이루는 각까지도 알 수 있죠? 어, 몇 도다? 둘이 삼십 도다라는 거죠.
알겠죠? 에이비와 A B B가 이루는 각. 평행 이동시켰을 때 교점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이 각이 지금 삼십 도인 상태다라는 거야. 음.